안녕하십니까? 국민을 위하는 난민대책 국민행동입니다. 저희들은 자국민 위협하는 외국인 퍼주기 정책 즉각 중단하라. 지금 너무나 무분별하게 외국인에 대해서 퍼주기 때문에 더더욱 많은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오고 있고 이백만 명이 지금 넘어가죠. 불법 체류자도 사상 최대로 삼십육만 명이 넘어가고 있고 난민 신청도 오만 명이 넘어가고 있는데 작년에만 역대 최대로 만 육천 명 정도 이상 들어왔고 그 난민도 정말 난민도 아니고 가짜 난민이 거의 다라고 하는 기사까지 떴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사람들은, 서민들은 너무나 불안하고 또 위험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반대하는데 이 모든 것들 부분에 대해서 찬성하는 사람들은 실제 자기 자신하고 별로 맞닥뜨리지도 않기 때문에 자기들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실제 피부로 와닿는 국민들은 절대 찬성할 수가 없고 불안하고 이사까지 가고, 예, 그것이 실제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 중에서 내일 앙골라에서 온 콩고인 루렌도라고 하는 그 사람이 어, 일 심 재판에서 우리나라에 난민 신청했고 그것이 이제 졌습니다. 근데 이제 다시 우리나라의 인권단체 그런 곳에서 도와서 이 심이 지금 이 심 재판이 열리고 있는 중이고 내일 이 심 재판 중에 두 번째 기일이 있는 날입니다. 간단하게 많은 분들이 알고 이미 알고 계시는 부분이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저희 난민대책 국민행동 카페에 들어오셔서 전체 글 보시면 공지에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청와대 청원도 하고 있고 온라인 서명도 받고 있는데 이 온라인 서명을 보시면 지도가 있어서 조금 이해하기가 좀 쉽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 루렌도라고 하는 사람은 어, 콩고에서 태어나서 성인이 되어서 앙골라에서 살다가 앙골라에서 콩고인이라고 박해를 하니까 콩고로 돌아가지 않고 이쪽 저희 대한민국에 왔습니다. 이 앙골라라고 하는 나라는 포르투갈어를 사용하고 콩고라는 나라는 불어를 사용합니다. 근데 이 루렌도라고 하는 사람은 국적은 앙골라를 갖고 있는데 포르투갈어를 거의 사용하지 못하고 콩고인 불어를 사용해요. 이런 사람이 지금 저희 대한민국까지 이 가난한 나라들이기 때문에 비행기 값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 금액보다 굉장히 큰 금액입니다. 혼자 온 것도 아니고 지금 나이 어린아이들이 네 명 있긴 있지만 자기 부인 온 가족을 이끌고 여섯 명이서 지금 이 대한민국까지 왔습니다. 이 내용을 들여다보면서 저희들은 이거는 난민 신청이 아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잘 먹고 잘 산다라고 하는 외국인들의 천국이다 이런 소문을 듣고 우리나라에 이민 온 거지 이거는 난민 신청이라는 허, 그 허울을 씌워가지고 이민 신청한 거지 이건 난민 말도 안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고, 실제 벌어진 일도 우리 인천공항 출입국 외국인청에서 뭐 한두 사람 심사하는 거 아닙니다. 한두 사람 보는 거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루렌도 같은 경우는 자기는 처음 맞닥뜨렸겠지만 이 업무를 처리하는 사람들은 하루에 거의 백 명씩 난민 신청한 사람들을 봐요. 어떤 면에 있어서는 척 보면 척일 겁니다. 거의. 전문가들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바라보는 시각하고는 차원이 틀려요. 어쨌든 이분들이 불회부, 당신네들 그 여행의 목적으로 온 것 같지 않다. 정확하게 맞아 떨어졌죠. 진짜로 여행의 목적으로 온 게 아니었죠. 비자는 여행을, 여행의 비자를 들고 왔지만 인천공항 출입국 외국인청이 찝어놓은 게 맞았죠. 당신네들 이상하다. 여행 온 것 같지 않다. 우리나라 못 들어온다. 실제로 여행이 아니었습니다. 불해부를 무력화시키는 것은 무분별한 난민 신청에 기름을 붓는 격이다. 지금 현재 앙골라에서 콩고인이라고 박해받는다는 사람이 사십만 명 정도 돼요. 그러면 이 루렌도라고 하는 가족을 받아들이려고 할 때는 난민으로 받아들일 생각이 있다고 한다면 이 사십만 명도 들어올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일 심 판결에서도 그 재판장님께서도 얘기를 했지만 이 루렌도라고 하는 사람이 공항에서 집도 아닌 곳에서 이렇게 숙식하면서 지내는 것이 하루 이틀도 아니고 오랫동안 지내는 것이 불쌍한 건 맞다. 불쌍하긴 불쌍하지만 그러나 이 사람들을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우리나라 국경이 완전히 이렇게 무너질 수 있는 이 위험은 어, 그 공익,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는 공익이 이 루렌도라고 하는 이 사람이 얻을 수 있는 공익보다는 훨씬 더 크기 때문에 불쌍한 건 맞지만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해서 패소를 했던 부분이고, 이것이 이심이 되건 삼심이 되건 저희 난민대책 국민행동에서는 불쌍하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걸 감정적으로 받아들여서 우리나라를 전체를 위험하게끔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중국에서 지금 전능신교라고 하는 그 사람들이 박해, 중국에서 그 종교를 갖고 있어서 박해를 받는다고 하는 사람이 뉴스에 나온 것이 사백만 명 정도 돼요. 진짜로 적게 잡으면 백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처럼 종교자유가 좋은 이 나라에 중국 그 전능신교 그 사람들이 백만 명이 난민 신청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지금 현재는 우리나라에 천 명 정도 난민 신청을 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난민법은 이 백만 명이 우리나라에 난민 신청을 하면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난민법으로는. 지금 앙골라에서 우리나라에 오겠다고 하는 그런 사람이 사십만 명 정도 있는 것이고, 지금 저희 대한민국에 있는 난민법은 말도 안 되는 무분별한 난민법입니다. 이건 없어져야 될 법이지 완전히 합당하게 좀 상식에 맞게끔 뜯어 고치든가. 네, 이 앙골라에서 온 콩고인 루렌도 이 사람은 이 한 사람, 이 한 가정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 난민대책 국민행동에서는 반대하고 있습니다.
내일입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삼 일 금요일 열 시 삼십 분에 재판은 열한 시 오십 분에 그 서초지방법원 제일별관 삼백삼 호에서 열리지만 삼십 분쯤에 만나서 같이 가려고 합니다. 여기 교대역에 보면 십일 번 출구로 이렇게 오셔서, 어, 법원으로 이렇게 오시면 일 별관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서 같이 만나서, 음, 재판 참관하시고 재판 내용을 들어보고 여기 정문 쪽에서 기자회견을 할, 어, 계획으로 있습니다. 힘드시겠지만 여건 되시는 분들은 내일 함께 이곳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오실 수 없는 분들은, 어, 뭐 내가 차비라도 보태주겠다, 뭐 후원하셔도 되고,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의 그 종표시에서 전체 누르셔서 종표시를 눌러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국민 여러분들이 청원을 한다거나 이렇게 청와대 청원을 한다거나 서명을 받는다거나 네, 이런 도움을 요청할 때, 어, 유튜브를 통해서 바로바로 알림이 가기 때문에 동참을 좀 부탁드리고요. 저희 네이버 카페에 가입을 해주셔서 저희 회원 숫자가 너무 적습니다. 국민들이 뭐 칠천구백 명 정도밖에, 어, 국민을 좀, 음, 챙겨라 이런 걸 외치는 거 아니잖아요. 더욱더 많은 국민들이 이곳에 뭉쳐 있어야 됩니다. 활동은 안 하시더라도 뭉쳐 있어야, 뭉쳐 있어서 정치인들아 똑바로 해라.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일하지 않으면 너네들 뽑지 않겠다. 이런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네, 귀한 시간 내셔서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